일은 그만뒀는데 매달 생활비는 필요하죠. 은퇴 후에도 월 오십만 원 현실적으로 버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첫째, 방 하나로 월세 수입 만들기. 남는 방 창고처럼 두지 마세요. 단기 월세나 쉐어하우스로 돌리면 매달 삼십만 원도 가능합니다. 둘째, 정부 지원 시니어 일자리. 육십오 세 이상이면 시니어 공공근로나 노인 일자리 사업 참여 가능합니다. 월 삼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받는 분들도 많아요. 셋째, 소일거리로 소소한 수익. 장롱 속 옛날 물건 팔기, 지역센터에서 재능기부 강사 활동까지 하루 몇 시간 투자로 쏠쏠한 수익 가능해요. 넷째, 온라인 활동으로 부수입, 쿠팡 파트너스, 블로그 후기, 유튜브도 도전해볼 만합니다. 처음은 작아도 차곡차곡 쌓이면 수입됩니다. 다섯째, 퇴직금 이자 소득 만들기. 은행 예금만 고집하지 마세요. 채권, 신협 특판, 사에서 오 퍼센트 이자 상품들로 월 이자 수익 만들 수 있어요. 작은 돈이라도 계속 들어오면 마음이 든든합니다. 은퇴 후 수익 지금부터 준비하세요. 하트 두 번 톡톡 눌러주시면 은퇴 생활이 즐거워집니다. 은퇴길라잡이 다음 영상도 꼭 챙겨보세요.